안녕하세요. 성형외과 전문의 옵티마성형외과 원장 이안나입니다. 복부 성형을 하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 중에 지방흡입으로 할 수도 있고 또 피부를 절제할 수도 있으세요. 그리고 또 어떤 경우는 그 두 가지를 혼용하기도 합니다. 제일 널리 쓰이는 것은 윗복부는 상당히 피부가 탄성이 좋기 때문에 이 상복부는 아무리 살이 쪄 있어도 지방흡입으로 많은 부분을 개선할 수 있는 경우가 많고요. 하지만 하복부는 완전히 피부가 이렇게 앞치마처럼 처져 있기 때문에 그 하복부는 피부를 절개해서 들어 올리는 것이 중요합니다. 우리가 보통 하복부가 그 정도 처질 정도면 우리가 이 서혜부라고 하는 이 회음부랑 이쪽도 굉장히 많이 처져 있거든요. 그래서 이 사타구니를 접혀서 이렇게 땀띠가 이렇게 되게 되는데 그 회음부를 들어 올릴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몸이 가벼워지는 느낌이 있으세요.